안녕하세요, 네스크입니다. 오늘은 7월 31일입니다. 지금 오후 3시인데요. 오늘 이제 더 이상 나갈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 연비 측정하기 위해서 지금 적산거리계 확인하러 왔어요. 이번 달 적산거리는 35,793km입니다. 대충 주행거리가 이번 달 좀 많았죠. 1700km 찍혔는데 실제로는 요거 좀 더 탔을 거예요. 그리고 평균 연비도 뭐 6.4인데 실제로 이만큼 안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요거 가지고 올라가서 뭐 지난달 거랑 비교하고, 그리고 사용했는 연료량, 그리고 사용했는 비용 계산해서 연비랑 뭐 킬로미터당 들어가는 비용 등등 해서 확인해 볼게요. 올라가기 전에 오늘은 꼭 안 까먹고 리셋. 초점 안 맞나? 멋지는 리셋 할게요. 예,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제 집에 올라왔습니다. 적산거리 아래쪽에서 보고 왔던 게 35,793km였고요. 지난달 마지막, 어떻게 보면 6월 마지막 날이고 7월 1일, 요때 적산거리가 33,903km였습니다. 주행거리는 그렇게 해서 1,890km 정도 주행했고요. 7월달에 좀 많이 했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전 요금도 63,000원으로 거의 올해 중에서 가장 많은 비용이 나갔습니다. 요거에 따른 전력량은 324.9kWh를 사용했습니다. 뭐 단순하게 전비를 보자면 5.8 정도 됩니다. 요 앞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 충전에 대해서는 효율이 좀 있습니다. 실제로 한 8% 정도가 빠지기 때문에 한 92% 정도의 충전 효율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계기판 효율은 이거보다 높습니다. 근데 그러니까 제가 충전한 전체 전력량 기준으로는 5.8km 정도가 나옵니다. 거의 공인연비죠. 진짜 주행에 실제로 사용된 것만 따지면 한 300kW 근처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요 전기 충전 비용에 따른 단위 거리 비용은 34원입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그 신한카드가 할인이 되니까 최대 한 달에 2만원까지 할인되거든요. 그러면은 약 43,500원, 43,500원 정도가 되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약 23원 정도 됩니다. 8월 달에 또 전기요금이 오른다고 하는데 끝도 없이 올라가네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해서 7월달 전비 단위 거리 비용 확인해 봤습니다. 예, 네스크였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